이제 정말 봄 날씨다. 아니, 살짝 덥기까지 하다. 신호등을 기다린다. 오늘은 어떤 하루를 보낼지 생각해본다. 모처럼 아끼는 셔츠를 꺼냈다. 그래서 그런지 기분이 참 좋다. 점심을 먹는다. 항상 고민되는 순간이다. 고민 끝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순두부찌개를 주문했다. 순두부찌개는 실패하지 않는다. 너무 더워서 코트를 벗었다. 곧 여름이 오겠구나 하고 생각했다. 좋아하는 카페에 도착했다. 올 때마다 사람이 많은 곳이지만 오늘은 적은 편이었다. 주문을 하고 옷을 걸어뒀다. 가방도 함께 둔다. 며칠 동안 커피를 못 마셔서 오랜만에 마신다. 대신 연하게 시켰다. 그리고 사장님이 초콜릿도 주셨다. 이건 그냥 찍어봤다. 다이어리를 펴고 오늘 해야 할 계획을 적는다. 그리고 식단표를 꺼낸다. 아까 먹은 순두부찌개를 한자 한자 적는다. 예쁘게 형광펜으로 표시해서 마무리한다.
오늘은 형용사를 부실 것이다. 언어 공부는 정말 꾸준히 해야 하는 것 같다. 그런데 테이블이 자꾸 흔들렸다. 그래서 조금 당황했다.
어떡해.
결국 노트를 들고 공부했다. 테스트지를 만들었다. 이면지에 시험을 쳐보면 확실히 기억에 오래 남는 것 같다. 계획 하나를 끝냈다. 토익을 또 해야 한다니 벌써 머리가 아프다. 할 일을 하고 셀카 타임도 가지고 딴짓도 하면서 시간을 보냈다. 트레이를 반납하고 퇴장한다. 확실히 해가 길어졌구나 하고 생각했다. 그 와중에 인사도 남긴다. 신발끈이 풀린 줄도 모르고 올리브영에 도착했다. 예전에 동생이 준 문화상품권을 쓸 예정이다. 마스크팩을 사서 집으로 간다. 5월 다이어리 칸을 조금씩 꾸미기 시작했다. 조금씩이 아니라 조금씩. 오늘도 나다운 하루는 끝이 났다.
테이블이 이렇게 돌아가요. 어떡하지?